아니, 이렇게 잘 먹고도 살이 빠진다고? 배불리 먹는데 복부비만 탈출. 그 비밀은 바로 요즘 유난히 뱃살이 늘어난 것 같다면 그건 단순한 체중이 아니라 내장지방 때문일 수 있어요. 이 내장지방은 당뇨, 고혈압, 심근경색, 암까지 유발하는 진짜 시한폭탄입니다. 예전엔 살이 잘 안 쪘다고요? 그땐 탄수화물을 곡물 형태로 식이섬유까지 같이 먹었기 때문이에요. 반면 요즘은 빵, 떡, 음료처럼 가루 형태로 빠르게 흡수돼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쓰고 남은 당은 바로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하지만 배고픈 다이어트는 이제 끝. 밥은 반 공기로 줄이고 채소, 흰살 생선, 살코기 위주의 단백질 식단, 근력 운동으로 기초대사량을 높이면 굶지 않아도 포만감 있게 내장지방 쏙 빠집니다. 내장지방은 독소 공장입니다. 지금부터 현명하게 먹고 움직이면 됩니다. 잘 먹으면서 뱃살 빼는 법 이제 알겠죠? 아니, 이렇게 잘 먹고도 살이 빠진다고? 배불리 먹는데 복부비만 탈출. 그 비밀은 바로 요즘 유난히 뱃살이 늘어난 것 같다면 그건 단순한 체중이 아니라 내장지방 때문일 수 있어요. 이 내장지방은 당뇨, 고혈압, 심근경색, 암까지